안녕하시렵니까? 오늘은 바로바로 스위치 없이도 동물의 숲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동물의 숲 포켓캠프를 해볼 겁니다. 휴대폰이나 태블릿으로 앱을 다운로드하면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 포켓캠프는 스위치 모동숲과 어디가 다르고 또 어떤 새로운 컨텐츠가 있을지 궁금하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바로 가시죠. 자, 일단 닌텐도 어카운트 연결하면서 시작했는데요. 모동숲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꼭 같은 계정으로 연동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포켓캠프도 모동숲과 마찬가지로 KK가 오프닝을 하네요. 별안간 제 기분이 어떤지 말해달라고 하는데요. 저는 자연풍을 좋아하니까 자연을 만끽하고 싶어. 그래픽 감성을 보니 살짝 예전 놀동숲 때 분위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캐릭터를 만들어 볼까요? 이전에 잠깐 찍먹했던 스타듀밸리 때는 뭘 잘못 먹었는지 이상하게 캐릭터를 만들었었는데요. 이번에는 모동숲 캐릭터와 최대한 비슷하게 무난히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동숲이랑 아직까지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죠? 여기가 제가 지낼 공간인가 본데요. 캠핑카에서 내리면서 시작합니다. 간단한 튜토리얼을 보여주면서 바로 여울이에게 말을 걸라고 하지만 이거 국룰이죠. 일단 두 다리가 자유로워진 순간 주위 먼저 구경했습니다. 사전 정보 없이 시작한 거라 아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요. 사이즈 딱 보니까 주된 컨텐츠가 꾸미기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볼장 다 봤으니 여울이에게 말을 걸어볼게요. 네? 관리인이요? 저 그냥 놀러 온 거였는데. 이번에도 자연스럽게 일을 시키려나 본데 그럼 제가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인력 충원이 오랫동안 안 됐었는지 여울이가 엄청 들떠 보입니다. 이름을 정해볼게요. 모동숲에서는 제 본명으로 해놨는데 캠프에서는 가와이로 시작을 해볼게요. 여긴 캠핑장이 메인 공간인가 본데요. 뭐 여기서도 어쩌다 보니 완장을 차게 됐는데 하라면 해야죠. 나한테 맡겨. 캠핑장 컨셉을 정하라고 하는데요. 한번 둘러보니까 테마를 좋아하는 동물이 정해져 있고 그 동물과 친해지려면 한 테마를 공략해야 하나 봅니다. 제 경험상 이런 게임은 플레이하다가 나중 가면 무지성으로 다 섞이거든요. 그냥 제일 좋아하는 내추럴로 시작하겠습니다.
가구를 만들기 위해선 모동숲과 비슷하게 가구 재료를 모아야 하나 본데요. 미션을 통해서 필요한 재료를 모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미친 수집가인 거 아시죠? 시키는 대로 아래 탭 중 맵을 눌러보니 편의점 가듯이 다른 곳으로 이동하면 동물들을 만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섬으로 도착하니 카라멜이 보이는데요. 반갑게 인사를 건네보겠습니다. 이 친구의 호감을 사면 캠핑장에 데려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노동, 아니 미션 들어갑니다. 과일을 따볼 건데 여기는 고유 과일 개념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가져다 달라고 했으니까 바로 따서 전달해줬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냅다 믹서기에 갈아버리는데요. 너 이거 어디서 났냐? 사과 주스 갈아 마시려고 벼르고 있었나 봅니다. 보상으로 여러 가지를 받았는데요. 단순히 나무랑 돌 같은 게 아니라 목화 재료라고 되어 있는 걸 보니 제 짬밥이 말하더군요. 앞으로 고생길 열릴 거라고요. 동숲의 근본은 역시 노동이 맞는 것 같습니다. 호감도를 채울 때마다 보상을 해주는데요. 여러 마리 채우려면 수많은 미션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아니 나 과일 더 따야 하는 끌려왔습니다. 다시 캠핑장으로 돌아오니 익숙한 실루엣이 보이는데요. 일단 여울이에게 가봤더니 역시나 간여울, 야무지게도 일을 해놨습니다. 일 잘하는 티내면 직장에서 갈아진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여울이가 리사 리포를 소개해주는데요. 가구 재료를 모으면 카탈로그에 있는 가구를 제작할 수 있나 본데 종류가 하나밖에 없는 걸로 봐선 모동숲처럼 스토리를 진행해서 알아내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잠깐, 이 제작 시간 굉장히 불안한데요? 이게 튜토리얼인데 1분이 걸린다고 하는 걸 보아하니 설마 몇 시간씩 걸리는 건 아니겠죠? 21세기에? 여울이가 하사해준 리프티켓으로 첫 번째 아이템 바로 완성시켰습니다. 이제 직접 가구를 만들어서 이 캠핑장을 꾸밀 수 있다는데요. 아까 여울이가 열심히 꾸며뒀다고는 했는데 여울이가 일은 잘하는데 인테리어 센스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아까 만났던 카라멜을 한번 불러볼게요.
여울이의 보상은 역시나 통이 큽니다. 선물 받고 입 싹 씻는 모동숲과는 이 점이 다른 것 같습니다. 카라멜이 오자마자 할 말이 있다고 해서 말을 걸어봤는데요. 뭔 무섭게 따로 불러낸 것처럼 구석에 가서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에도 과일을 달라고 해서 전달해줬고 또 할 말이 있다 그래서 끌려가줬는데 이번엔 대뜸 선물을 해줍니다. 경험해본 적 없는 이유 없는 친절이 어색하기만 할 뿐인데요. 심지어는 지가 선물하고 호감도까지 올려줍니다. 여기 왜 이렇게 친절한 거죠? 뭘 해야 하나 싶어서 일단 아무거나 눌러보다가 와, 저 여기서 진짜 기절했거든요. 아이템 퀄리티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꾸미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도파민 채울 수 있겠는데요. 아직 플레이 초반이라 이것저것 구경하고 있다가 어우씨, 여기서도 기절할 뻔했습니다. 해변으로 왔습니다. 바로 앞에 물고기가 보여서 한번 낚아봤더니 가구는 그렇게 차이나도 생물들은 똑같나 봅니다. 아무튼 이 동물들은 말을 걸기만 해도 호감도가 올라가는데요. 저는 타고난 노동 체질이라 그런지 호감도는 둘째치고 빨리 미션을 완료하고 싶었습니다. 일단 줄 수 있는 아이템들을 전달해주고 나서 조개도 줍고 그물망도 던져보면서 즐기고 있는데 동물이 아닌 낯선 분이 계시더라고요. 말을 걸어보니 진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참돌이가 원하던 조개를 가져다주고 나니까 미션이 끝나서 말이나 더 걸어봤는데요. 이거 이제 그만 꺼지라는 뜻이겠죠? 꺼졌습니다. 이번엔 곤충을 잡을 수 있는 섬으로 와봤는데요. 곤충을 터치하면 자동으로 움직이고 심지어는 잡는 타이밍도 친절히 알려줍니다. 아까부터 느낀 거지만 진짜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문득 옆에 있는 차가 뭔가 하고 터치해보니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여긴 입사 선물로 차를 주나 봅니다. 아래쪽에 보이는 게 기어봉 같은데요. 저 가와이, 일종 보통 면허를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왕이면 오토로 해주. 여기도 꾸미기가 가능하나 본데 일단 꾸미려면 가구가 있어야겠죠? 가구를 만들려면 돈과 재료가 필요하겠고 돈과 재료를 위해선 미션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러 왔습니다. 마침 오랫동안 오늘도에 머물고 있는 아폴로를 만났는데요. 다른 게임에서 만나니까 더 반가웠습니다만 저를 못 알아봅니다. 섬 대표도 못 알아보는 독수리에게는 잔소리가 필요할 것 같아 말을 걸었다가 본전도 못 건지고 잔뜩 훈수만 들었습니다. 기억을 되돌리기엔 역시 추억만 한 게 없죠. 오늘도에서 그렇게 저한테 많이 받아먹었으니 선물을 주면 저를 다시 떠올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선물을 마련하기 위해 바다로 갔다가 낭만 인생 그 자체를 살고 있는 저스틴을 만났습니다. 남들과는 다르게 요란이도 등장하는데요. 낚시대회 중이라는데 잡은 물고기는 돌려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디서 이런 양아치가 왔는지 바로 따지려는데 지도 양심에 찔렸는지 아이템을 주며 입을 막습니다. 이걸로 퉁치려나 본데 이런 걸로 넘어갈 내가 맞습니다. 아, 신난당. 여러분들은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거 처음 하는 거라서 남다른 물고기가 잡힌 것 같은데요. 분명 돈 주고 사서 던졌으면 전갱이나 나왔겠죠? 아무튼 잡고 나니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자동으로 저스틴에게 끌려갔는데요. 보상으로 뭘 줄까 기대했는데 트로피도 주고 바람개비와 암튼 뭘 되게 많이 줍니다. 이거 할만할지도 모르겠네요. 바다에 물고기 씨가 마르게 다 잡아서 바람자루와 가구 재료를 받았습니다. 낚시는 이제 그만해야겠습니다. 이후에는 과일도 따고 주민들 미션도 해가면서 시간을 보내다 광장에 가게 됐는데요. 귀여운 모자도 하나 사주고 그 옆에 밤돌이네 가게에도 가봤습니다. 운세 쿠키라는 걸 사서 희귀한 아이템들을 얻는 것 같은데 말이 운세 쿠키지 이거 완전 가차입니다. 솔직히 현질을 할까 말까 고민했지만 티켓을 7장만 더 모으면 되겠더라고요. 일단 보류하고 모아오기로 했습니다. 그 옆에 상점도 잠깐 구경했다가 아래 리사네에서 제작할 수 있는 가구를 구경했는데요. 이 데님 아이템 보자마자 이거 살 때까지 켜낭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때부터 오직 데님을 구하기 위해 여울이가 시키는 거 다 하고 채집은 물론이요, 3시간마다 갱신되는 미션들을 해가면서 꼬박 3일간 플레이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그날. 드디어 데님 셋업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꽂힌 게 있으면 집요하게 파고드는 편이라 생각보다 금방 얻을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이 캠핑장 보이시나요? 부족했던 리프티켓을 채워서 원했던 아이템 가차도 해봤고요. 캠핑장 인원도 대폭 늘려놨습니다. 자, 오늘은 동물의 숲 포켓캠프를 플레이해봤는데요. 대부분 분량 때문에 편집했지만 여유롭게 채집하기도 하고 동물들과 유대감도 쌓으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꾸미기가 메인인 게임이지만 레벨을 올리는 맛도 있었고 꼭 결제하지 않아도 인내심만 있다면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안에 정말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봅시다.